안녕하십니까, 녹수농원입니다. 오늘은 고추밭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예, 고추가 많이 컸네요. 심은 지 한 40일 됐는데 지금 이제 고추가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고추가 보면은 매운 고추가 있고 안 매운 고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고추모를 사다 심을 때 이게 매운 건지 아니면 안 매운 고추인지 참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이 꽃으로 구별을 합니다. 자, 이거 매운 고추, 안 매운 고추를 구별하는 거를 요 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거의 고추가 그 꽃 잎수가 하나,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5개는 덜 매운 고추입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고추 잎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러면 요거는 중간 정도, 맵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은 중간 정도 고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런 거는 매운 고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운 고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꽃을 보면은 7개짜리를 심으시면 되고, 나는 맵고 싱거운 것도 싫다, 중간 정도가 좋다 하면은 이렇게 6잎짜리를 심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매운 거는 도저히 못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5잎짜리를 심으시면은 맵지 않은 고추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한 가지 이제 이렇게 꽃이 필 때 대부분 총채벌레라든가 담배나방 같은 게 요 꽃 필 때 여기다가 알을 씁니다. 총채벌레나 담배나방이 여기다가 알을 낳으면은 이게 이제 꽃이 지고 여기서 고추가 이제 열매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 약을 안 줬을 때 요 속에 있던 알에서 애벌레들이 나와서 그 고추 속에 있는 거를 뚫고 나옵니다. 그래서 고추가 구멍이 생겨 가지고 못 쓰게 됩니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 필 때 총채벌레라든가 담배 나방 약을 꼭 주셔야 이 구멍 안 뚫린 고추가 되고, 또한 이 바이러스, 그 칼라병이라고 그러죠. 칼라병에 고추가 안 걸리는 겁니다. 토마토도 그렇고 고추도 그렇고 뭐 가지라든가 이런 그 채소에 그 총채벌레 이런 게 많이 그 꽃필 때 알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약을 한번 주셔야, 그거만 유의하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 오늘은 이 고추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